고요하고 무거운 장례식장, 모든 소리가 먹먹하게 울리는 듯한 공간이었다. 주인공 지훈은 휠체어에 앉은 딸 예은의 손을 잡고 조용히 서 있었다. 예은은 뇌성마비를 앓고 있었고 그 작은 몸은 삶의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고 있는 듯 보였다. 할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예은의 얼굴에는 슬픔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다. 지훈은 그런 예은의 곁을 묵묵히 지켰다. 그의 시선은 오직 딸에게만 향해 있었다. 그때 장례식장 한편에서 지훈의 어머니가 다가왔다. 그녀는 억만장자였고 늘 완벽하고 빈틈없는 모습으로 사람들을 압도하는 여인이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눈에는 슬픔보다 더 큰 짜증과 냉기가 서려 있었다. 그녀는 지훈에게 바싹 다가와 마치 중요한 비밀이라도 이야기하듯 작은 소리로 속삭였다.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너희는 이 집에서 나가야 해. 그녀의 목소리는 차갑게 지훈의 귓가를 파고들었다. 예은이 같은 애는 우리 가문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유산도 없어. 그 말에 지훈은 잠시 멈칫했다. 그의 표정에는 어떤 감정도 읽히지 않았다. 분노도 슬픔도 절망도 없었다. 그저 텅 빈 듯한 무표정만이 그의 얼굴을 감쌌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지훈의 의외의 반응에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녀는 지훈이 소리 지르거나 애원하거나 하다못해 화를 낼 것이라고 예상했을 것이다. 하지만 지훈은 아무런 저항 없이 그녀의 말을 받아들였다. 그녀의 눈에는 당혹감과 함께 미묘한 의문이 떠올랐다. 지훈은 더 이상 지체하지 않았다. 그는 예은의 손을 더욱 단단히 잡고 조용히 장례식장을 나섰다. 그의 발걸음은 망설임이 없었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준비해온 사람처럼 그는 미련 없이 뒤돌아섰다. 그때는 몰랐죠. 그 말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선물이 될지. 어머니는 지훈의 뒷모습을 보며 뭔가 싸늘한 예감을 느꼈다. 그녀는 지훈이 단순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알 수 없는 다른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 같다는 직감을 했다. 그의 무표정한 얼굴과 단호한 뒷모습은 그녀의 마음속에 작은 균열을 만들었다. 그녀는 그 순간 자신이 어떤 거대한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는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혔지만 애써 그 감정을 외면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다. 지훈과 예은의 뒷모습이 장례식장 문 밖으로 사라지자 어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지훈이 자신의 삶에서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그 순간이 지훈과 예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전환점이 결국 그녀의 삶까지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것이라는 사실을. 지훈은 예은의 휠체어를 밀며 차가운 밤 공기 속으로 걸어갔다. 그의 어깨는 굳건했고 그의 눈은 어둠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빛나고 있었다.
예은은 아빠의 따뜻한 손을 잡고 고개를 들어 아빠를 올려다보았다. 아빠의 얼굴에는 슬픔 대신 알 수 없는 결연함이 서려 있었다. 예은은 아빠의 손을 더욱 꼭 잡았다. 그들의 앞에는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알 수 없었지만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묵묵히 걸어 나갔다. 그 순간 그들에게는 이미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었다. 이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지훈은 서울의 평범한 동네에서 홀로 예은을 키우는 싱글 대디였다. 그의 삶은 예은을 중심으로 돌아갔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 그는 조용히 일어나 예은의 식사를 준비했다. 뇌성마비를 앓는 예은을 위해 특별히 신경 쓴 영양 가득한 죽이나 부드러운 음식을 만들었다. 예은이 잠에서 깨어나면 그는 능숙하게 예은을 휠체어에 앉히고 아침을 먹였다. 식사가 끝나면 재활 치료를 위해 병원으로 향했다. 매일 반복되는 이 일상은 지훈에게는 이미 몸에 밴 습관이자 예은을 향한 깊은 사랑의 표현이었다. 지훈은 작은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며 빠듯하게 살았다. 그의 월급은 예은의 재활 치료비와 생활비를 대기에도 늘 부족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불평하거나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다. 예은에게는 언제나 웃는 얼굴을 보여주려 노력했다. 그의 얼굴에 드리워진 피곤함은 예은의 눈에는 보이지 않도록 깊이 감추는 것이 그의 유일한 목표였다. 예은은 비록 몸은 불편했지만 밝고 총명한 아이였다. 특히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는데 삐뚤빼뚤한 선과 알록달록한 색깔로 채워진 그림들은 지훈에게 세상 그 어떤 예술 작품보다 아름답고 소중했다. 예은의 작은 미소와 손짓 하나하나가 지훈에게는 큰 기쁨이자 삶의 이유였다. 지훈은 예은의 미래를 위해 밤낮 없이 일하며 돈을 모으는 중이었다. 지훈의 부모님은 예은이 태어났을 때부터 예은을 탐탁지 않게 여겼다. 특히 지훈의 어머니는 장애 있는 애가 가문에 먹칠한다고 자주 말했다. 그녀는 예은의 존재를 자신의 완벽한 삶에 드리워진 그림자처럼 여겼다. 아버지는 그나마 지훈과 예은에게 따뜻했지만 어머니의 강압적인 성격과 눈치를 보느라 적극적으로 돕지 못했다. 가끔 몰래 지훈에게 용돈을 쥐어주거나 예은의 병원비를 보태주려 했지만 어머니가 알게 되면 늘 큰 소리가 났다. 지훈은 아버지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괜찮아요, 아빠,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말하곤 했다. 동네 사람들은 지훈과 예은을 안쓰럽게 생각하며 종종 반찬을 가져다 주거나 예은을 돌봐주곤 했다. 그들의 따뜻한 마음은 지훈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지훈은 사람들의 동정 어린 시선과 아버지의 무관심 속에서도 묵묵히 예은을 키웠다. 어머니는 가끔 찾아와 예은의 재활 치료비 일부를 주는 척하며 생색을 냈지만 그럴 때마다 지훈의 마음은 더 차갑게 식어갔다. 그녀의 행동은 도움이 아니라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는 수단일 뿐이었다. 지훈은 예은에게 늘 너는 특별하고 소중한 아이야라고 말해줬다. 예은은 아빠의 사랑 속에서 자신의 장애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밝게 자랐다. 지훈은 예은의 작은 그림들을 모아 방 한쪽 벽에 붙여두었다. 그 그림들은 지훈이 힘든 순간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그는 예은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이로 자라기를 바랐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이 강해져야 한다고 믿었다. 지훈은 예은의 미래를 위해 밤낮 없이 일하며 돈을 모으는 중이었다. 그는 언젠가 예은이 불편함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다. 더 나은 재활 치료를 받게 해주고 싶었고 예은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해주고 싶었다. 그의 삶의 모든 목표는 오직 예은에게 맞춰져 있었다. 어머니가 자신을 버리고 예은을 버렸을 때 지훈은 세상에 홀로 남겨진 것 같았지만 예은의 존재는 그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다. 그는 어머니에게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되었다. 그의 유일한 세상은 예은이었다. 지훈은 대학생 때 미술을 전공했다. 그의 손끝에서 피어나는 영감과 재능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다. 졸업 후 촉망받는 작가나 디자이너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다. 그러나 예은이 태어나면서 그의 꿈은 산산조각 났다. 예은의 엄마는 예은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것을 알자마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훈의 곁을 떠났다. 지훈은 세상에 홀로 남겨졌다. 사랑했던 이의 배신과 아이의 장애라는 감당하기 힘든 현실 앞에서 그는 깊은 절망에 빠졌다. 그때부터 어머니는 지훈을 불효자, 가문의 수치라고 불렀다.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비수처럼 지훈의 심장을 찔렀다. 지훈은 예은을 돌보느라 자신의 삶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예은의 존재 자체가 그의 모든 것이 되었지만 어머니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녀는 지훈이 자신의 명예를 더럽혔다고 생각했고 예은은 그 명예를 훼손하는 원인 제공자였다. 한 번은 예은이 고열로 밤새 앓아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였다. 지훈은 홀로 밤새 예은을 간호하며 발을 동동 굴렀다. 너무나 다급한 마음에 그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다. 어머니는 전화를 받자마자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내가 왜 그런 애 때문에 내 잠을 설쳐야 하냐며 지훈의 말을 끊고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어버렸다. 지훈은 그날 밤 차가운 병원 복도에서 홀로 예은을 간호하며 어머니에게서 완전히 마음이 떠났다. 그는 더 이상 어머니에게서 어떤 기대도 하지 않게 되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어머니에 대한 실망감과 깊은 상처만이 남았다. 아버지의 칠순잔치가 열렸을 때도 비극은 반복되었다. 지훈은 예은도 함께 가족의 축하 자리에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하여 예은을 휠체어에 태우고 잔치에 참석했다. 하지만 예은이 휠체어를 타고 나타나자마자 어머니의 얼굴은 차갑게 굳어버렸다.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지훈에게 소리쳤다. 저 애를 왜 데려왔느냐? 이 경사스러운 날에 재수 없게. 지훈은 아무 말 없이 예은을 데리고 조용히 자리를 떴다. 예은의 작은 어깨가 파르르 떨리는 것을 느끼며 지훈은 마음이 찢어지는 듯 했다. 그는 예은에게 이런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다. 어머니는 늘 지훈에게 네가 사업을 물려받아 가문을 빛내야 하는데 저런 애 때문에 네 인생 망쳤다고 비난했다. 그녀는 지훈의 삶이 예은 때문에 망가졌다고 굳게 믿었다. 지훈은 어머니의 말에 반박하지 않았다. 그는 예은이 자신의 인생을 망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다고 생각했다. 그는 그저 묵묵히 예은만 바라봤다. 그의 침묵은 어머니에게는 순종으로 비쳤고 그녀는 지훈을 더욱 무시하기 시작했다. 어차피 저런 애 아빠는 아무것도 못해. 그녀의 목소리에는 경멸과 함께 깊은 확신이 담겨 있었다. 지훈은 어머니의 비난과 무시 속에서 홀로 예은을 키우며 강해졌다. 그는 어머니에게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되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예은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만이 가득했다. 아버지는 지훈에게 몰래 용돈을 주거나 예은의 병원비를 보태주려 했지만 어머니가 알게 되면 늘 큰 소리가 났다. 지훈은 아버지에게 괜찮아요, 아빠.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말하며 아버지의 부담을 덜어주려 했다. 그는 아버지마저 어머니의 분노의 대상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지훈은 어머니에게서 어떤 감정적인 연결도 느끼지 못하게 되었다. 그의 유일한 세상은 예은이었다. 그는 어머니의 존재를 자신의 삶에서 지워버렸다. 어머니는 지훈이 자신에게 순종한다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지훈은 이미 오래전에 어머니와의 모든 끈을 놓아버린 상태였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예은을 향한 사랑만이 존재했다. 그는 예은을 위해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장례식 후 지훈은 예은의 손을 잡고 익숙한 동네의 작은 집으로 돌아왔다. 예은은 할아버지의 죽음이 슬프기도 했지만 할머니의 차가운 말에 더 위축되어 있었다. 평소에는 밝게 웃던 아이의 얼굴에 드리워진 어둠을 본 지훈의 마음은 찢어지는 듯 했다. 그는 예은을 품에 꼭 안아주며 속삭였다. 예은아, 이제 우리 둘이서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 너는 아빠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이야. 어떤 일이 있어도 아빠는 내 편이야. 예은은 지훈의 품에 얼굴을 묻고 고개를 끄덕였다. 작은 몸이 떨리는 것을 느끼며 지훈은 결심을 굳혔다. 그날 밤 지훈은 잠들지 못했다. 그는 지난 세월 동안 어머니가 자신과 예은에게 했던 모든 말과 행동을 머릿속에서 되풀이했다. 특히 장례식장에서 들었던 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유산도 없어. 그 말은 지훈에게 비수처럼 꽂혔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잠자고 있던 무언가를 깨웠다. 그는 더 이상 어머니의 그림자 아래에서 살지 않겠다고 예은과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하겠다고 다짐했다. 그것은 복수라기보다는 자립이자 성공을 향한 조용하고 체계적인 계획의 시작이었다. 지훈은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했다. 그는 예은의 재활 치료를 위해 틈틈이 모아둔 돈과 자신이 모은 모든 돈을 투자하기 시작했다. 그는 예전부터 관심을 가졌던 인공지능 기반의 재활운동 기구 개발 스타트업에 소액을 투자했다. 그리고 단순히 투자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디자인 재능을 살려 그 회사의 제품 디자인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의 섬세하고 혁신적인 디자인 감각은 스타트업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낮에는 회사의 디자인 작업에 몰두하고 밤에는 예은이 잠든 후에도 컴퓨터 앞에 앉아 디자인 시안을 다듬고 시장 조사를 했다. 그의 눈빛은 전과는 다르게 활활 타올랐다. 피곤함도 잊은 채 그는 오직 예은의 미래와 자신의 꿈을 위해 밤낮 없이 일했다. 주변 사람들은 지훈이 갑자기 더 바빠진 것을 이상하게 여겼다. 지훈 씨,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걱정스러운 질문에 지훈은 그저 예은이 재활 치료비를 더 벌어야 해서요 라고 둘러댔다. 그는 자신의 진짜 계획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지훈이 집에서 나간 후 그에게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다. 그녀는 여전히 어차피 저런 애 아빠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생각하며 지훈의 존재를 완전히 잊어버린 듯 했다. 그녀의 세상에서 지훈과 예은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 지훈은 어머니에게서 오는 어떤 연락도 받지 않았다. 그는 과거와의 모든 연결고리를 끊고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었다. 묵묵히 그러나 굳건하게. 예은은 아빠가 부쩍 바빠진 것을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다. 아빠, 내가 아빠 도와줄 수 있는 건 없을까? 지훈은 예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예은아, 너는 아빠의 가장 큰 힘이야. 너만 잘 지내면 돼. 아빠는 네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예은은 아빠의 말에 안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지훈은 예은이 자신의 가장 큰 동기부여이자 삶의 이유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지훈이 참여한 스타트업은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의 디자인은 혁신적이었고 제품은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특히 장애인 재활 분야에 특화된 인공지능 기반 운동기구들은 사용자들에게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주었다. 지훈의 섬세한 배려와 뛰어난 디자인 감각이 제품에 고스란히 반영된 결과였다. 그는 예은을 보며 얻은 영감과 경험을 바탕으로 사용자 친화적이면서도 기능적인 제품들을 만들어냈고 이는 회사의 성공을 견인하는 핵심 동력이 되었다. 몇 년 후 지훈의 회사는 재활 의료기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으로 성장했다. 미라클 테크라는 이름처럼 그들의 제품은 수많은 장애인들에게 기적을 선물했고 지훈은 단순한 기업가를 넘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로 존경받게 되었다. 그의 이름 앞에는 혁신적인 싱글 대디 기업가라는 수식어가 항상 붙었다. 한편 어머니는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아 사업을 확장하려 했지만 그녀의 오만함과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는 판단력은 독이 되었다. 새로 투자한 사업들이 연이어 실패했고 그녀의 회사는 심각한 재정난에 부딪혔다. 한때 억만장자였던 그녀의 사업은 결국 파산 위기에 몰렸다. 어머니는 마지막 희망으로 은행 대출을 알아보았지만 이미 신용을 잃은 그녀에게는 모든 곳에서 거절의 메시지만이 돌아왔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는 사실에 절망했다. 그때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우연히 펼쳐든 신문 기사였다. 빛바랜 종이 위에 선명하게 박힌 헤드라인은 그녀의 심장을 꿰뚫는 듯했다. 장애인을 위한 혁신적인 AI 재활 기구 미라클 테크 억만장자 기업으로 도약. 기사 속에는 미라클 테크의 대표로 지훈의 얼굴이 있었다. 그는 예전과는 확연히 다른 자신감 넘치고 당당한 모습이었다. 그의 눈빛에서는 성공한 기업가의 빛이 뿜어져 나왔다. 어머니는 충격에 휩싸였다. 믿을 수 없었다. 저런 애 아빠가 억만장자? 그녀는 신문을 든 손을 부들부들 떨었다. 불과 몇 년 전 자신이 버린 아들이자 손녀의 아빠가 이렇게 성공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어머니는 지훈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십 통을 걸었지만 지훈은 단 한 번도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의 전화는 항상 부재 중이거나 비서가 정중하게 전화를 끊었다. 어머니는 지훈이 자신을 피한다는 것을 직감했다. 결국 그녀는 직접 지훈의 회사로 찾아갔다. 거대한 빌딩 앞에 서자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 깨달았다. 화려한 로비, 분주하게 오가는 수많은 직원들, 모두가 생기 넘치는 얼굴로 자신의 업무에 몰두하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과거에 지훈을 얼마나 무시했는지, 그의 재능과 노력을 얼마나 폄하했는지 깨닫게 되었다. 어머니는 비서실을 거쳐 지훈의 사무실로 들어섰다. 문이 열리자마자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사무실 한쪽 벽을 가득 채운 그림들이었다. 예은이 그린 그림들이었다. 순수하고 밝은 색채로 가득한 그림들은 지훈의 사무실을 따뜻하고 생기 넘치게 만들었다. 지훈은 의자에 앉아 어머니를 맞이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의 동요도 읽을 수 없었다. 굳은 얼굴로 어머니는 지훈에게 애원하기 시작했다. 네가 이렇게 성공할 줄은 몰랐다. 나 좀 도와다오. 네 회사를 살려줘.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는 이미 눈물이 고여 있었다. 지훈은 어머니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그의 시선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어머니, 제가 예은이를 데리고 그 집을 나갔을 때 유산도 없어라고 하셨죠. 그리고 제가 어머니 사업을 물려받아 가문을 빛내야 하는데 예은이 때문에 제 인생 망쳤다고 하셨죠. 지훈의 차분한 목소리는 어머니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다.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고개를 떨구었다. 지훈은 빙긋 웃으며 말을 이었다. 어머니, 저는 제 힘으로 제 인생을 만들었습니다. 예은이는 제 인생을 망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게 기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머니가 버린 그 아이가 지금 제 회사의 가장 큰 영감이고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지훈의 마지막 말은 어머니의 심장을 갈라놓는 듯 했다. 그녀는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고 얼마나 큰 보물을 발로 차버렸는지. 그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다. 후회와 슬픔의 눈물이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내렸다. 그녀의 눈물은 과거의 오만함과 무지함에 대한 뒤늦은 깨달음이었다. 어머니는 결국 파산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잃고 외롭게 살아갔다. 한때 그녀의 것이었던 호화로운 저택과 값비싼 물건들은 경매로 넘어갔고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존경의 대상이 아닌 실패의 상징이 되었다. 지훈은 어머니에게 어떤 복수도 하지 않았다. 그의 성공 자체가 가장 큰 복수였고 어머니의 파산은 그녀 스스로가 자초한 결과였다. 지훈은 어머니의 몰락을 보며 연민을 느끼지도 통쾌해하지도 않았다. 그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갈 뿐이었다. 지훈은 예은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 예은은 미라클 테크의 제품을 통해 재활에 큰 도움을 받았다. 그녀의 몸은 여전히 불편했지만 AI 재활 기구 덕분에 근육에 힘이 붙고 움직임이 훨씬 자유로워졌다. 무엇보다 예은의 얼굴에서는 늘 밝은 웃음이 떠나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위축되지 않고 자신의 그림 실력을 마음껏 뽐내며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었다. 지훈의 사무실 벽에 걸렸던 예은의 그림들은 이제 회사 로비에도 전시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주었다. 지훈은 자신의 회사 수익의 상당 부분을 장애 아동들을 위한 재활기구 개발과 보급에 사용했다. 그는 미라클테크의 제품이 필요한 모든 아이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재단을 설립하고 활발한 기부 활동을 펼쳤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사회 전체로 퍼져나갔고 그는 단순한 억만장자를 넘어 세상에 희망을 주는 기업인으로 존경받게 되었다. 그의 이름 앞에는 늘 혁신적인 싱글 대디 기업가라는 수식어와 함께 나눔을 실천하는 리더라는 찬사가 따라붙었다. 어머니는 가끔 지훈의 회사가 기부 활동을 하는 기사를 보며 후회와 슬픔에 잠겼다. 텔레비전 뉴스에서 지훈이 장애 아동들을 안아주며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녀의 가슴은 미어지는 듯 했다. 자신이 버린 아들과 손녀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는지 깨달을 때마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과오의 무게를 감당하기 어려웠다. 그녀는 자신의 오만함과 편견이 얼마나 큰 행복을 놓치게 했는지 뒤늦게 깨달았지만 이미 모든 것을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후였다. 그녀는 이제 혼자서 자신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감당하며 살아가야 했다. 어느 화창한 주말 오후, 지훈은 예은의 손을 잡고 평화로운 공원을 걷고 있었다. 예은은 휠체어에서 내려 지훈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겼다. 그녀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다. 바람에 머리카락이 흩날리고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오후였다. 지훈은 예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예은아, 아빠는 내 덕분에 정말 행복해. 너는 아빠에게 가장 큰 선물이야. 예은은 환하게 웃으며 지훈에게 안겼다. 그들의 모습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었다. 지훈은 예은의 작은 어깨를 감싸 안으며 생각했다. 진정한 부와 행복은 돈이나 명예가 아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들 속에 있다는 것을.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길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가장 어두운 순간이 가장 큰 기회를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지훈에게 어머니의 차가운 말은 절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려는 의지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가치는 돈이나 명예가 아닌 마음의 풍요로움에 있다라는 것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은은 지훈에게 뇌성마비라는 시련이 아닌 세상을 바꿀 영감과 힘을 준 기적 같은 존재였습니다. 사랑과 헌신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